그 다음은 정해성 전문가님의 이슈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어떤 거 갖고 왔어요?
저는 메타버스 가져왔습니다.
메타버스. 네.
I am 메타버스.
<laughs> 네.
성장할 거예요. I am 성장할 거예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예.
네.
지난번에 제가 사실 이제 한 달 전쯤에 이제 방송 나왔을 때 그 버추얼 유튜버들이 진행하는 이세계 페스티벌을 갔다 와서 직접 한번 느껴보고, 직접 갔다 왔어요.
네. 네. 직접 갔다 왔어요? 현장 경험을 하신 거예요?
현장 경험을 했죠.
네.
왜냐면 그 전까지 사실 잘 몰랐었어요. 근데 이제 그 한번 갔다 오니까 이제 땡튜브 알고리즘에 <laughs> 계속 나오더라고요.
네네.
<laughs> 버추얼 유튜버들이.
<laughs> 네.
어쨌건 간에 이 메타버스 섹터도 지금 계속해서 이슈가 계속 나와주고 있고 성장 모멘텀도 나와주고 있어서 2024년에는 뭐 AI와 더불어서 뭐 좀 같이 성장해주 2등 섹터 정도는 되지 않을까, 2, 3등 섹터 정도는 되지 않을까.
그렇게 들어보니까 실제로도 한 1, 2년 전에 시장을 주도했던 게 말씀하신 차세대 반도체 관련주였고요. 그다음 메타버스였어요.
네.
근데 이 주식들이 2차 전지에 묻히면서 그동안 주가 쭉 빠졌잖아요. 이제 슬슬 반등할 만한 섹터들을 좀 갖고 오신 것 같아요. 맞나요?
그래서 2, 3등이라 했습니다.
<laughs> 네.
<laughs> 자, 일단 우선 메타버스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기업이 이제 예전에는 페이스북, 지금은 메타죠.
그쵸. 메타. 네.
이 메타라는 기업이 어제 또 소식이 나왔습니다. 15년 만에 지금 이 VR 기기 메타퀘스트 3로, 메타퀘스트 3로 이제 중국에 진출을 할 수 있다라는 지금 이런 이슈가 나왔는데, 이 메타 플랫폼이 중국의 텐센트랑 계약을 맺어가지고 내년 뭐 하반기, 내년 상반기에 이제 좀 메타퀘스트 3가 판매가 되지 않을까.
네. 네. 네.
그러면서 이제 좀 관련주들이 좀 부각을 받지 않을까, 이렇게 지금 이슈가 좀 더 나와주고 있고요. 그리고 자, 저번에서도 말씀드렸는데 LG전자 같은 경우에도 지금 애플과 손을 잡고 지금 MR 헤드셋을 애플이래.
네.
그 메타랑 손을 잡고 이제 MR 헤드셋을 2025년에 출시하는 이걸 지금 이제 만든다고 하죠.
네. 네.
그러면서도 이 LG 그룹 계열사들에게 앞으로 좀 더 이 뭐 계속 협업을 이어가면서 이제 추가적인 모멘텀, 상승 모멘텀이 또 나와주지 않을까.
네.
뭐 특히 뭐 LG 디스플레이 같은 종목 같은 경우에는 그동안 좀 많이 힘들었잖아요.
많이 힘들었죠.
그래서 앞으로 좀 괜찮은 모멘텀이지 않을까 이런 것도 생각을 하고, 그리고 지금 LG뿐만이 아니라 삼성, 구글, 퀄컴 이렇게 셋이 손을 잡고, 그리고 이 애플을 좀 뒤쫓는다고 합니다.
네. 네.
왜냐면 애플도 내년 좀 지금 미뤄진 거긴 하지만은 내년 상반기에 이 MR 혼합 헤드셋을 지금 비전 프로를 이제 출시를 하죠. 비전 프로를 출시를 하니까 삼성전자도 이걸 놓칠 수 없다라는 입장입니다.
네.
왜냐하면은 이제 스마트폰만으로는 이제 먹고 살기가 힘든 거죠.
그래서 이제 미리 먹거리 준비해야죠, 이제 슬슬.
그죠? 항상 얘기하잖아요.
네.
성장기에 있는 종목을 투자를 하라고. 예, 삼성전자도 그래서 성장기를 다시 한번 또 들어가야 되는 이런 구간이지 않을까.
<laughs> 네. 그러니까 새로운 혁신적인 패러다임이 필요하다, 지금 모멘텀 필요하다.
<laughs> 새로운 성장 모멘텀. 그죠?
예.
예, 그래서 이 XR 시장도 지금 절대 놓칠 수 없다라고 보고 있는 것 같고, 이렇게 지금 전 세계 대기업들이 이 XR, VR, MR, 이 메타버스 시장을 전부 다 노리고 있다 보니까 이 투자자분들이 지금 메타버스 섹터가 죽었다라고 생각하시는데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좀 긍정적으로 봐주셨으면 좋겠다라는 의미에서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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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좋습니다. 자, 많은 분들께서 그동안 시야가 좀 국한돼 있어서 2차 전지라든가 자동차 부품주에 많이 관심을 가지셨을 텐데, 자, 그 사이에 지금 전 세계적인 다양한 기업들은 방금 말씀 주셨던 것처럼 XR에 지금 투자를 하고 있다. 자, 이렇게 좀 평가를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성장기에 있다라고 하니까 그 풍부한 잠재력에 좀 여러분께서도 좀 긍정적으로 바라봐 주셨으면 좋겠다라고 평가해 주셨습니다. 자, 그렇다면 관련주는 뭐가 있을까요?
일단은 이 선익 시스템을 가져왔습니다. 선익 시스템 같은 경우에는 이제 OLED 증착기 쪽으로 좀 관심을 받는 이제 관련주죠.
네.
물론 지금 주가 상태는 뭐 진입하기 좋은 자리는 아닙니다. 근데 제가 앞에서 설명을 드렸죠.
네. 네.
저가 매수를 할 거면 비중 실어서 아니 비중 조절을 해서 조금씩 조금씩 대응할 수 있게 진입을 하시라고.
네.
그래서 선익 시스템을 가져왔고요. 뉴프렉스도 마찬가지입니다. 뉴프렉스도 오늘 제가 가져왔는데, 뉴프렉스는 그나마 이제 121선 위로 살짝 올라와 주면서 이게 사실 내일까지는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네.
뉴프렉스 같은 경우에는 이 내일 반응을 한번 보고 올라오는 반응을 한번 보고 그때 이제 진입을 하셔라.
네.
비중 조절해서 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